안녕하세요. 코인 알려주는 라디오 코알라입니다. 오늘은 아르고 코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시작 전 우리 코알라에서는 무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인에 대한 많은 정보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고 자유로운 소통 가능하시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소통방 입장 문의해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르고는 비즈니스를 위한 오픈소스 하이브리드 블록체인 플랫폼입니다. 아르고는 아르고 체인 기반 비앱을 호스팅하는 인프라를 제공합니다. 아르고 토큰은 아르고 플랫폼에서 활용되는 유틸리티 토큰이며 아르고 플랫폼에서 제공되는 특정 서비스를 이용할 때 필요합니다. 아르고는 빠른 성능, 안정성 그리고 쉬운 사용성을 갖춘 퍼블릭 블록체인을 중심으로 구축된 분산형 생태계를 지향하며 개발 친화적이며 풍부한 기능을 갖춘 smart contract 구조 제공을 목표로 합니다. 향후 아르고는 자체 mainnet의 지속적인 업데이트와 더불어 더 많은 디앱을 mainnet 내에 출시하여 아르고 생태계를 확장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아르고 코인 차트 보시면 전일 대비해서 이 점 삼 퍼센트 정도 상승했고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시간 관계상 빠르게 정보 전달해 드리는 데는 한계가 있어 아르고 코인에 대한 자세한 진입 시점이나 대응 방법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종목 추천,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고요. 차트 보는 법이나 코인에 관련한 모든 정보를 유료 전환 없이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 영상 본문 하단 링크 통해 입장 문의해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